6월에서 7월 초는 홋카이도의 성게알을 최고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시즌 중 하나입니다. 이런 우니 중에서도 6월에만 한정적으로 나오는 특별한 우니를 취급하는 우니돈이란 가게가 있습니다. 6월에는 에조 바훈 우니와 키타 무라사키 우니라는 두 가지 고급 우니가 유명한데 이곳에서는 에조 바훈 우니를 먹을 수 있습니다. 바훈 우니는 깊은 오렌지색을 띠며 강한 감칠맛과 달콤함을 자랑합니다. 6월에 에조 바훈 우니는 영양이 풍부한 물에서 자란 리시리 다시마를 먹고 자라 강한 감칠맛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삿포로에서는 클래식한 삿포로 클래식으로 시작해볼까요? 홋카이도에서 먹는 우니는 이런 키타 무라사키 우니로 단단한 질감과 우아한 단맛으로 유명합니다. 무라사키 우니와 같이 있는 에조바운 우니는 겉보기에도 질감이 부드럽고 크리미한 특징이 보입니다. 무라사키 우니는 한 숟갈 떴을 때도 단단한 질감 덕분에 밥 위에 고스란히 올라가 있는 특징이 보입니다. 조미간장을 살짝 넣고 한 입에 넣어보면 그 감칠맛이 입안에 확 느껴집니다. 그리고 젓가락으로 뜨기 힘들 만큼 크리미한 에조바운 우니의 특징도 화면상으로 잘 보이시죠? 무라사키 우니는 알알이 살아있는 반면 에조바운 우니는 크리미한 질감이 확연하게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무라사키 우니가 고소한 알밥을 먹는 느낌이라면 에조바운 우니는 흰밥에 고소한 버터를 녹인 듯한 맛일까나? 물론 그 맛에 비해서 가격은 결코 착하지 않습니다. 맥주 두 잔과 우니동 두 그릇이 17,270엔. 물론 그냥 우니도 앞에 수산시장에서 팝니다. 같은 용량이 3,500엔. 그래도 6월에 가장 맛있다는 에조바운 우니를 먹고 싶다면 하코다테 아침시장에 위치한 우니동을 방문하세요. 정말 강추합니다. 물론 가격 빼고.